이 사진은 저희가 휴가차 정선에 가서 풍경을 보니 너무 좋아서 찍었습니다. 이렇게 가을 분위기에, 여름에 찍었지만 가을 분위기에 너무 맞는 것 같아서 휴식도 취할 겸 다가오는 겨울에 대비할 겸 좀 그려봤습니다. 저희 전시회는 굿타임이라는 명칭을 갖고 활동을 하고 있고요. 교사분들도 계시고요. 여기 부천시청에서 오랫동안 근무하신 국장님으로 퇴임하신 분이 한 10년 동안 준비하셨다고 하네요. 그런 분들과 또 항상 그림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모임입니다. 이번 전시회는 9월 6일부터 9월 11일까지 전시하고 있습니다. 부천 시민 여러분 많이 오셔서 관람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사랑했던 사람이 보이지 않았네. 하지만 이제 뒤돌아보니 눈물 같은 떠내려가는 것만 다 말해주고 뒤로 돌아보니 좀 더 사랑도 아주 소중했고 날이 어디로 갔는지 언제나 눈물이 다시 만나 그대.
같은 사랑이 그대만 보였네. 우린 조금 서로 사랑을
우연한 기회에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전시회가 열려서 보게 됐는데요. 그림들이 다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고 가을 정서에 좀 맞는 것 같아요. 다들 너무나 이제 회상하게 되고 추억하게 되고, 네, 같이 한번 저런 시골길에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짧은 시간이지만 되게 마음이 따뜻하고 좋았습니다. 이런 기회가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작품 보러 오세요.
작품 보러 오세요.